공진단을 한의원이 아니라 약국에서 구매하신다고요? 헉, 절대 그러시면 안 됩니다. 이 들어간 공진단은 의료기관에서만 처방을 받을 수 있고, 약국에 나와 있거나 하는 경우에는 쓸 수 없기 때문에 대체품으로 들어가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침향, 목향 이런 게 되게 많죠. 그래서 아마 공진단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침향환이었더라. 이것이 이제 공진단의 진실과 <laughs> 거짓이죠. 안녕하세요. 보약 같은 시간 미니보감의 민예은 원장입니다. 공진단은 한의학에서 매우 진귀한 보약 중에 하나죠. 저도 함부로 가지 못할 정도로 정말 귀한 약이었는데요. 아버지를 한의사로 둔 덕택에 저도 고삼 시험 기간이나 뭐 결혼식 당일, 시험 당일 늘 공진단 빨을 받고 자랐던 것 같아요. 시간이 흘러서 아버지를 따라서 한의사가 되고 귀, 코, 안면의 뇌신경 질환의 이런 전문성을 가지고 환자분들을 치료하다 보니까 이 공진단이 정말 백병에 좋다라고는 알려져 있지만 이 귀하고 비싼 것을 가장 가성비 있게 비용 대비 가장 효과적으로 적용할 수 있는 질환은 무엇일까를 연구하게 됐는데요. 오늘은 그 공진단에 대해서 거짓과 진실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어, 원장님, 근데 공진단 진짜 안전한가요?
이게 약이 정말 안전하냐 안 안전하냐를 볼 때 뭐를 제일 많이 보냐면 시간의 검증을 받았냐를 진짜 많이 봐요. 우리가 신약이 개발됐다고 하더라도 십 년 쓰면 많이 썼다라고 해요. 십 년 동안 많은 사람한테 투약해보고 부작용이나 이런 것들 막 보고되고 그러면 이렇게 해서 나가는데, 근데 이 공진단은 무려 팔백 년을 시간을 검증을 받았어요. 처음 어디에 되어 있냐면 송나라 때, 중국 송나라 때 거기서 선천적으로 약하게 태어난 사람이 이 공진단을 먹으면 백병이 물러간다 라고 써있고, 우리나라 때는 언제 처음 들어왔냐면 세종대왕 때 처음 우리나라에 공진단이 들어오게 됐어요. 근데 이게 공진단이 얼마나 귀했냐면 조선의 왕들도 다 먹지 못했다. 조선 왕들 중에 여섯 명만 공진단을 먹었거든요. 조선 왕들 평균 몇 살 정도 살았던 걸로 알고 있어요? 조선 왕들 최고의 좋은 것들을 다 먹은 왕들이잖아요.
그래도 육십까지는 살지 않았어요?
사십육 세. 사십육 세 정도가 평균 그들의 수명이었어요. 근데 그 중에서 팔십육 세를 혼자 산 거의 두 배 가까이 더 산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평균 수명이 구십삼 세니까 혼자 한 이백 년 산 영조가 이 공진단을 즐겨 먹었다고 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가장 리더가 <laughs> 먹으면서 스스로 검증한 그런 공진단이라고 할 수 있는데, 저희 이제 현대시대에 와서는 물론 시간의 검증을 받기도 했지만 이 공진단에 들어가는 모든 양에 대해서 어, 우리가 식약처에서 정말 유효 성분이 정말 적절한지, 혹시 중금속이나 농약이 없는지 이런 것들을 다 검증해서 인증 번호들이 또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한의원에서 한의사가 처방하는 약재들은 다 식약처 검증을 받은 전문 한의약품이 또 잘 제조돼서 나온 거여가지고 공진단은 어느 정도의 안정성과 또 시간의 검증을 확보한 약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어, 근데 그러면 공진단은 평생 먹어야 되는 거예요?
평생 먹으면 좋게 하죠. 좋게 한데 어, 계속 드시는 분들도 있어요. 일단 우리가 보통 약 먹으면 몇째 먹어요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이런 단위가 공진단에도 있어요. 공진단의 한 재는 이백 환 정도가 돼요. 하루에 하나씩 먹으면 이백 일 정도 드시는 거죠. 그렇게 할 때 보통 한 재가 되고, 환자분들한테 설명드릴 때에는 한 재 드시면 좋은데 일단 반재부터 드셔보시고 또 좋으면 한 재까지 드시고, 한 재 말고도 뭐 두 재, 세 재 이렇게 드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이건 또 보관 방법과 보관 용량이 또 있다 보니까 그거는 맞춰서 아마 드시게 될 거예요.
그럼 뭐 중간에 중단해야 된다거나 그런 건 없나요?
특별한 수-, 혈액검사 수치에 이상이 없거나 하는 경우에는 괜찮고, 이 공진단 자체가 되게 간세포 보호 효과도 많이 있기 때문에 특별한 문제가 없거나 이렇게 하는 경우에는 그래도 계속 드시는 것에, 어, 치우치지 않은 약성을 가진 약이라서 좋다.
그러면 공진단은 정확하게 어떤 효과가 있어요?
공진단의 효과는 참 여러 가지로 많이 알고 있으시죠. 뭐 피로 개선 효과, 뭐 염증 개선 효과 여러 가지 것들이 있는데, 오늘은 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이명, 비염, 안면마비에 관심이 또 있으신 분들이니까 여기에 초점을 맞춰서 공진단의 효과를 설명해 드릴게요. 첫 번째는요, 신경을 보호하고 신경을 재생시키는 데 효과가 있어요. 공진단은 신경세포의 사멸, 그러니까 신경세포가 죽고 살고 죽고 살고 이 동적 평형을 갖추는 데 있어서 신경세포의 사멸을 상당히 억제해줘요. 갑자기 염증 반응 오는 거 어떤 게 있을까요? 바이러스 감염으로 인해서 염증 반응 나타나는 거, 안면마비 돌발성 환자 대상포진 같이 이런 신경의 염증이 갑자기 이렇게 나타나서 문제가 되는 경우 신경세포를 염증 상황에서부터 보호해주고 재생을 촉진해줄 수 있는 효과를 가지고 있어요. 두 번째는 뇌 혈류를 개선해줘요. 공진단이 특히 뇌졸중 후에 우리가 후유증이 남겨진 상태에서 정말 공진단 많이 쓰게 되는데, 이 말은 뭐냐면 뇌 안의 혈류를 개선시켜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이에요. 뇌에 피가 잘 들어갈수록 산소와 영양분이 잘 공급이 되니까 뇌 안에 다 신경세포로 이루어져 있잖아요. 이런 신경세포들이 더욱더 영향을 잘 받고 뇌가 안정화됨으로써 또 전신의 기운을 또 잘 도울 수가 있고요. 또 혈뇌 장벽이라 해서 비비비라고 하는 혈뇌 장벽에서도 그 장벽을 잘 보호해주는 효과가 있다라고 또한 입증이 되어 있어요. 뇌 혈류가 잘 개선된다는 건 뭐예요? 뇌세포가 잘 보호된다는 뜻이겠죠. 뇌세포가 잘 보호되는 거, 보호되지 않는 질환 뭐가 있죠? 신경퇴행성 질환인 치매나 또 파킨슨, 또 알츠하이머 같은 이런 인지기능이 계속 떨어지는 것들에 대해서 공진단을 투여했을 때 인지기능 수치, 특히 그 중에서도 케이디알에스라고 해서 치매의 정도를 파악하는 척도가 있어요. 그 척도가 공진단 복용 후에 또 올라갔다라고 하는 연구 논문도 있습니다. 공진단의 신경손상 보호, 신경재생, 신경염증 완화, 뇌세포 보호, 뇌혈류 증가와 같은 이런 효과를 가진 작용 메커니즘을 신경염증성 질환이나 신경퇴행성 질환의 예방과 치료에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고, 공진단의 활용의 범위를 단순한 그냥 보약이 아닌 치료 목적의 보약으로까지 확대하고 적용할 수 있어요.
어, 공진단 인터넷에서도 팔던데 그냥 아무 데서나 사 먹어도 되나요?
저도 인터넷에서 샀었거든요.
<laughs> 어, 그렇군요. 인터넷에서요. 한, 공진단은 한의사의 처방으로 <laughs> 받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다른 게 진짜 아니라 공진단은 그 안에 들어가 있는 사향의 정품 함량, 이것들이 정말 중요하고 그 약재들의 정품성이 너무 주-, 효과 안정성이 중요한데 한의사의 처방 없이는 그것들을 담보하기 어렵죠. 그래서 실제로 사향이 들어간 공진단은 의료기관에서만 처방을 받을 수 있고, 약국에 나와 있거나 하는 경우에는 사향을 쓸 수 없기 때문에 대체품으로 들어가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침향, 목향 이런 게 되게 많죠. 그래서 아마 공진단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침향환이었더라. 이것이 이제 공진단의 진실과 <laughs> 거짓이죠. 그런 경우로 오용되는 경우가 많아서 꼭 확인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기본적인 용량이 원방공진단이라고 있지만 또 어떤 한의사의 처방에 따라서 공진단 안에 들어가 있는 재료들과 약재의 조합이 다른 경우도 있습니다. 이명난청이나 비염, 안면마비와 같은 얼굴에 나타난 뇌신경질환을 많이 보게 되면 사실은 어떻게 하면 신경마비 상황을 신경재생의 효과를 일 퍼센트라도 더 높일 수 있을까를 고민하게 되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사향의 효과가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그 사향 함량을 같은 공진단이라고 하더라도 적게 쓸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환자를 낫게 하기 위해서는 그 사향의 함량을 높은 공진단을 쓸 수밖에 없거든요. 사향의 함량을 어느 정도 높인다든지 유효한 정도로 더 많이 기준을 높이는 경우가 있고, 또한 공진단에 기본적으로 녹용, 산수유, 당귀 이게 기본 약재로 들어가게 되는데, 이 기본적인 약재뿐만 아니라 조금 더 뇌에 작용할 수 있는 주요 약재인 천마 라는 거를 조금 더 추가하거나, 아니면 심신안정, 스트레스가 너무 과하기 때문에 내가 교감신경이 너무 많이 흥분해가지고 이제 만성적으로 체력이 소모되고 질환이 깊어지는 경우가 있단 말이죠. 그럴 때는 좀 자율신경 반응을 안정화시켜 줄 수 있는, 우리 긴장되고 시험 떨릴 때 뭐 먹나요? 우황청심원 먹잖아요. 그 우황청심원의 우황이라는 그 약재를 조금 더 배합해서 특별한 어떤 질환에 조금 더 효과적인 부분의 기능성을 높인 공진단이 있을 수가 있어요.
원장님, 그러면은 뭐 한약이나 양약 이런 게 다 부작용이 조금씩은 있잖아요.
음.
공진단의 부작용은 따로 없나요?
공진단의 부작용이라고 하면 우리 환자분들이 이게 약성이 너무 세게 될 때 처음에 딱 드시, 먹으면 약간 핑 돈다거나 아니면 심장이 너무 강하게 뛴다거나 위로 열이 막 올라온다라고 하는 분들이 정말 간혹가다 있으세요. 한의학적으로 봤을 때 원래는 사향이 온몸 구석구석에 확 퍼져야 되거든요. 근데 어디가 막히면 위로만 뜨게 되냐면 여기 이 흉격의 기운이 막혔을 때 위로만 뜬다라고 우리가 한의학적으로 수승화강이 안 되는 상태, 중초가 막힌 상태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 처방받은 한의사 선생님한테 얘기하면 대부분 일 회에서 삼 회 만에 호전이 될 겁니다. 뭐냐면 사향의 양이 전체적으로 다 퍼질 수 있도록 이 중초, 소화기관을 비롯해서 이 갈비뼈 바로 밑에 이 부분을 경결을 잘 풀어주고 침으로 해결을 해주면 다시 공진단의 부작용 없이 잘 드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보면 부작용이 일하기보다는 내가 공진단을 먹기 위해서는 이런 부분에 잘 흡수될 수 있는 몸의 상태를 만들어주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원장님, 꼭 침을 맞아야 호전되는 거예요?
침을 꼭 맞지 않아도 어, 호전될 수 있어요. 근데 침을 맞으면 너무 효과적이고 <laughs> 바로 해결이 되기 때문에 간단해서 가까운 한의원에서나 아니면 주치 원장님께 받으시는 것이 가장 안전하겠죠.
오늘은 공진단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점에 대해서 답변 드렸습니다. 공진단 효과에 대해서 제일 중요한 것은 바로 사향 함량입니다. 우리 환자분들 공진단에서 많이 들어보셨는데 정품 사향의 함량을 꼭 확인하시고 좋은 약으로 건강을 되찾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민예은 한의사의 미니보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